본인도 말씀하시지만 잘 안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전 재산 다 투입했는데 실패했으니까.
어떤 플레이리스트? 일주일 만인가요? 우리 저번에 언제 찍었죠? 이 주죠?
이 주 정도 됐네요.
일주일 만이죠.
이 주. 오늘은 와이지잖아요.
네.
그 시작하기에 좀 앞서서 저희가 조사하면서도 역시 그 논란들이 있잖아요. 안 다룰 겁니다, 저희는. 네, 논란 관련해서는 아예 다루지 않을 거고, 이게 뭐 옹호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이 컨텐츠 자체를 저희가 얘기했을 때 소속사, 그리고 대표가 어떤 생각으로 이 소속사를 끌고 가는지, 여기는 어떤 음악을 하나, 어떤 아티스트가 있냐, 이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논란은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나무위키에 많이 잘 나와 있죠.
그쵸. 그쵸.
뉴스, 뉴스만 쳐봐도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오늘 그래서 와이지입니다. 서태지와 아이들부터 아마 시작해야겠죠? 양현석 대표를 얘기하려면.
그쵸. 서태지와 아이들. 서태지와 이준호, 양현석 이제 어, 댄스 그룹 겸 뭐 힙합 음악을 이제 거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음. 음.
뭔가 자신들만의 색깔에 다양한 장르를 많이 입혔죠. 국악도 또 섞였거든요. 그게.
음.
어, 뭐 구십일 년도쯤에 어, 삼 인조 음악 그룹으로 등장을 했, 어, 구십일 년도에 이제 삼 인조 음악 그룹으로 시작을 했고, 어, 초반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큰 파장을 이제 불러일으켰죠.
음. 반항 막 약간 이런 이미지 아니에요?
그쵸. 교실 이데아 뭐 이런 것만 봐도 약간 뭔가 저항의 이미지가 크거든요.
음. 그쵸.
그런 거 보면 이제 문화 대통령이라고 불릴만 하죠.
그쵸, 그쵸.
왜냐면 십 대들이 그때 거의 막 미쳤었거든요.
약간 지금의 비티에스가 약간 비슷한 음악인 거 아닌가요?
스토킹도 하고.
그런가요?
아, 평화적이죠, 비티에스는 약간.
방, 제가 알기로는 그 방탄소년단이 그, 청- 그 나이대를 막아준다 뭐 이런 의미로 알고 있는데.
음. 아, 그럼요. 그쵸, 그쵸.
아,
그쵸. 댄스와 랩을 그 당시에 이제 대중화시켰거든요.
음.
사실 그 당시에 그런 음악이 뭐, 그쵸.
어렵죠, 되게. 음.
되게 어려웠었고, 사실 기성세대들이 되게 좀 꺼려했던 아티스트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쵸. 음악적으로나 뭐 춤으로나.
그쵸.
네, 많은 도전.
왜냐하면 그 양현석 씨가 또 양현석 씨, 이준호 씨가 댄스 하기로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네.
댄스를 잘하기로.
음. 인가요?
이태원에서 되게 잘 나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노래가 서태지와 아이들 노래가 하여가랑
음.
그리고 컴백홈 있죠.
네. 근데 셋, 네. 근데 셋 다 저희, 저희 태어났을 때 그때다 보니까,
그죠?
그쯤이죠. 네.
네.
아주 어릴 때. 그 당시 이제 팬클럽 문화가 되게 강했죠.
음.
서태지와 아이들한테. 어, 왜냐면 뭐 거의 스토킹도 하고 집도 쫓아가고, 그리고
음.
음.
은퇴를 발표했을 당시에 진짜 반대 운동도 되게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철회해라 팬들을.
음.
근데, 근데 팬들 입장에서도 그 은퇴를 급작스럽게 따더라고요.
음.
왜냐면 그 어느 순간에 그 양현석 씨 말로는 서태지 씨가 너무 힘들어하셨다고 음악적으로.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 근데 그래서 미안하시대요 팬들한테. 그 힐링 캠프에서 그렇게 나와셔가지고
음.
음,
말씀.
이렇게 해체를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양현석 씨가 독립을 하고 지금의 와이지
음,
엔터테인먼트가
엔터테인먼트 전신이라고 할까요?
그쵸,
현기획이죠.
예.
그쵸, 그쵸.
그게 세워지게 되는데
구십육 년도 현기획이란 걸 처음에 설립하시고, 그 다음에 그 해에 동해에 이제 킵식스라고 힙합 그룹이 나오는데
음, 음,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제가 처음
근데
음, 그쵸.
들었어요.
저도.
본인도 말씀하시지만 잘 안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전재산 다 투입했는데 실패했으니까 구십칠 년도에 삼월에 지누션을 데뷔하고, 그 다음에 지누션이 대박이 나요.
네.
음.
그리고 엠에프 기획을 만들고,
지누션 레전드죠?
그쵸. 지누션 뭐 저도 노래를 다 알 정도로.
음.
그리고 뭐 비교적 최근까지
음,
토토가.
어, 그쵸.
토토가
그리고 그 천 씨는 그 애처가의
음악을 하고 나오고. 음,
그죠.
대명사.
어, 그쵸.
네.
나이도 많으신데 관리도 철저하셔가지고 멋있으세요.
네. 음. 맞아.
그 다음에 엠에프 기획 만들고 구십팔 년도 양궁기획을 설립합니다.
네.
그때 이제 원타임이 나와가지고 빵 터트리죠. 원타임 좀 이따 또 나오겠지만 그리고
음. 원타임이 조금 더 늦게 나왔었네요.
그런.
음,
음.
그다음 이천일 년도에 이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로 이름을 변경하고, 이때 여기서 그 와이지가 양군이라는 뜻인데
음.
음,
이때 이경규 씨가 처음에 어떤 방송에서 양현석 씨한테 양군이라고 했나 봐요.
음, 음,
그때 이후로 이제 양군이라는 별명을 얻고 서태지 씨도 계속 양군 양군 해가지고 애칭처럼 됐나 봐요.
음.
그걸
저도 이제 서태지 씨가 그렇게 많이 불렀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양현석 씨가 되게 마음에 들어했다고.
음. 저도 양군.
음, 그쵸.
양군.
음,
<laughs> 동생 양민석 씨가
음,
네.
경영자로서 활동하시고 이제, 이제 양현석 씨는 이제 프로듀서 이런 쪽으로 활동하시고, 네.
음. 박, 이렇게 보면 박진영 대표님이 진짜 <laughs> 대단한 것 같긴 해요.
와, 진짜 대단한 거죠. <laughs> 어떻게 둘 다 했는지.
네. 자기 색 때문에 포기하긴 했어도 그걸 둘 다 계속 했던 거잖아요.
그죠.
그쵸.
아, 물론 경영 뭐 도와주시는 분이나 그런 분은 확실히 절대 있었겠지만,
음,
음. 보면은 양현석 씨는 자기가 뭘 못하고 자기가 뭘 잘하는지 잘 아시는 분 같고,
어,
음,
박진영 씨는 자기가 못하는 부분을 채울 노력하시는 분?
음,
음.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초창 멤버 중에 스펠이라는 분이 계세요.
네.
근데 이 사람이 네, 프로듀서 많이 했다고 좀 강렬한 미국식 힙합 스타일.
프로듀싱 하시는 분 아닌가요? 음, 어,
스톰에서 여기서 이제 지드래곤이 나오던 뮤비에서.
어,
그 어린 권지용 나오는 뮤비가 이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때도 잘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세븐, Bigbang, 투애니원 이제 다 성공하신 가수들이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만들어졌다.
삼 대 기획사로 발돋움.
음, 그렇죠.
<laughs> 아까 얘기했던 지누션과 원타임을 음악적으로 좀 짚어보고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와이지를 얘기하려면.
그쵸, 그쵸.
네. 특히 원타임.
아, 그쵸.
음.
일단 뭐 킵식스 실패 이후에 엄청난 노력을 했지 않을까.
음.
발굴을 하기 위해서.
그쵸.
어, 그쵸.
전 재산이 날아갔으니.
일단 지누션은 한국계 미국인.
음.
뭐 국적은 이제 미국인.
아, 션 씨도 미국인.
그쵸.
진우 씨가 누구랑 사촌 뭐 이런 거 아닌가요?
누구랑요?
네. 아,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한번 찾아.
네.
일단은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가솔린, 그게 나온 거예요.
네. 음.
가솔린이라는 음악이 나왔는데 대박이 터지죠.
터지고.
그다음 그 다음에 이제 말해줘. 말해줘가 이제 엄정화 씨가 피처링을 또 했기 때문에.
음.
요번에 또 최근에 리믹스 된 것도 있...
음. 아, 그쵸.
음, 그건 잘 기억이 안 나요.
리믹스를 누가 했어요? 아, 모르는 얘기 좀 하지 마요, 제발.
에이오.
에이오 알죠?
에이오는 뭐.
이거 와이지 패밀리 그거랑 아까 똑같은
그쵸. 근데 가사가 좀 바뀌고 피처링이, 예, 피처링이 들어가죠.
리믹스 느낌으로.
그 다음에 전화번호.
음.
거의 힙합의 대부라고도 할 수 있죠. 그 당시에 완전히 거의 갱스터
그쵸.
갱스터랩,
그리고 언더가 아니지 않았나요? 이- 이때 언, 네, 오버그라운드 힙합인 것 같아요.
오버그라운드였죠. 예. 예. 네, 원타임은 이제 실력파 힙합 아이돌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네. 그리고 뭐 캐지나 칭칭, 원러브, 핫뜨거 라는 좀 명곡을 탄생시켰죠.
음.
그리고 뭐,
테디 씨가 그리고 최근 뭐 작곡의 핵 아닙니까?
음. 아, 그럼요.
와이지 최근만이 아니라 계속 와이지 명곡이란 명곡은 거의 다
그쵸. 거의 그쵸. 그쵸.
거의 멱살 잡고 끄는 수준으로 잘했기 때문에.
내가 제일 잘 나가?
그것도 있고 블랙핑크를 아예 테디 씨가 프로듀싱을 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음,
곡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컨셉이나 이런 것도 다 프로듀싱을 했다고 해요.
전체. 네.
그 더 블랙 레이블이라고 또 혼자 하시지 않습니까?
네.
와이지 산하의
산하에 있는.
하나에.
음. 그리고 송백경 씨는 어디서 카레 그 카레집 하시는 거 본 것 같아요.
어, 카레,
네. 일본식 카레.
뭐 Bigbang, 투애니원의 많은 히트곡, 그리고 최근에 이제 블랙핑크를 전반적으로 다 이제 프로듀싱한.
그렇죠. 음. Bigbang 투애니원만 해도 진짜 큰 아이돌이었는데 블랙핑크까지.
그렇죠. 그 당시에 사실 거의 유행을 이끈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쵸.
노래뿐만이 아니라 광고, 그리고 뭐 패션, 아, 롤리팝, 핸드폰.
음. 롤리팝. 음.
저 그거 썼거든요.
잘 살았네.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을 보면은 이천일 년부터 뭐 이천십 년대 후반 정도까지, 예, 그때까지의 와이지의 경영이랑 지금이랑 또 달라졌잖아요.
음.
경영이나 육성이나. 근데 이때의 경영이나 육성은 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나요?
음, 육성. 일단 양현석 씨가 누가 물어본대요. 아티스트냐 경영자냐. 근데 둘 다 아니라고 한다고.
그건 뭐예요?
투자가. 그 투애니원이 그 조합을 잘한다고, 굉장히 잘한다고 자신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Bigbang 이렇게 멤버 추스려가지고 조합시키고,
음,
잘하긴 한 것 같네요. 그 얘기 들어보니까.
투애니원도 그렇고 자기 또 소금이라고 표현하셨어요.
네.
향미 증진, 소금이 향미 증진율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안, 가, 그러니까 자기는 준전문, 거의 전문가는 아닌데 준전문가?
네.
그리고 대중가, 대중들은 뭐 전문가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안무가들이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안무가들은 전문가들인데 자기가 봤을 때 대중들이 알아듣기 너무 난해하다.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어느 정도 조정해주는.
대중성과 예술성 그 사이에서 적절한 그거를 만들어준다.
그렇죠.
밸런스를 맞추고 조화롭게 좀 만드는 역할인 것 같네요.
음. 음. 음.
그게 나온 게 그 파이어에서 그 손 들고 흔드는 춤이나 Bigbang 마지막 인사에서.
한번 쳐주실 수 있나요?
왜 이래요, 이 사람? 오늘 비 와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고 비 많이 맞았죠?
네.
네.
아, 저도 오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양현석 씨가 사람을 뽑을 때. 네.
근데 쿠키, 그때 쿠키에 비유하셨는데 쿠키를 딱 들고서
음,
네.
사람 이렇게 자기는 이렇게 둥근 사람을 잘 안 뽑는데요.
음.
그러면서 쿠키, 쿠키 한쪽을 딱 떼더니 이렇게 단점 있는 사람을 뽑는다고. 이게 뭔 소리냐면은 아, 왜요?
아, 계속
아, 네.
<laughs>
본인이 한 얘기도 아닌데 왜
아, 왜, 왜?
아 그러니까 왜 아니, 반응 이래가지고 <laughs> 야 부끄러워지네.
부끄러워해요? 네. 아, 예.
그러면서 그 투, 쿠키를 딱 떼가지고 딴 쪽에 붙이면서 한쪽이 단점 있으면은 다른 쪽으로 튀어나온 장점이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그 단점을 건드리면서 그 장점을 부각시키는.
아, 결국 평범한 사람은 뽑지 않겠다 뭐 이런 뜻?
음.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자유 자유 자유방임이라고 해야 되나? 와이지는 아니 제이와이피는 진짜 제이와이피 박진영 씨 스타일이 좀 가득했다면은 아티스트의 색깔을 중시하면서 근데 양현석 씨가 좀 괜찮다 생각하시는 그런
그쵸.
음.
걸로 자주
판을 깔아줄 테니 칼춤은 네가 쳐봐라.
그런 거죠.
어.